춘천 MBC는 어제 춘천시 의원들이 여비 몰아주기로 국외 출장을 가고 있다는 내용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연수 목적과 방문 지역이나 장소가 비슷한데도 서로 다른 일정으로 국외 출장을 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손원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시의회 의장과 산업위원회 의원 10명이 국외 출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3명의 의원들은 의장 일행과는 별도로 국외 출장에 나섰습니다. 두 일행 모두 출장 목적은 관광과 문화, 도시재생 분야 선진지 견학입니다. 출장 지역도 똑같이 유럽입니다. 방문 장소도 공원과 광장을 비롯해 미술관과 박물관, 시장 등으로 대체로 비슷합니다. 이에 대해 의원들 사이에서조차 출장 목적과 지역이 비슷한데 굳이 일정을 다르게 잡아 별도로 출장을 갈 필요가 있느냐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춘천시의회 의원 공무 국외 출장 규칙에 따르면 개별적인 국외 출장도 가능은 합니다. 문제는 이번 국외 출장이 별개로 이루어진 것은 의원들 간의 갈등과 감정의 문제에서 비롯됐다는 시각이 많다는 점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
주제에 따라서는 소규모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찬성하지만 이번처럼 연수 목적이나 뭐 국가나 이런 게 같은데 어떻게 보면 다분히 의원들 감정적인 문제 때문에 같은 목적에 같은 국가를 가는데 따로 나눠서 가는 모습도 사실은 시민들이 보기에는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특히 의장 선출 과정에서 드러난 갈등과 감정의 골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 이번 국외 출장 일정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의원들 간의 갈등을 먼저 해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
MBC 뉴스 손원규입니다.